안녕하세요. 블랙몬스터핏 트레이너 이승엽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벌크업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살이 잘 찌지 않는 체질이나 운동을 해도 몸의 변화가 크지 않으신 분들은 벌크업에 대해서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셨을 겁니다. 벌크업이란 근육량을 올리기 위해서 식사량과 운동 강도를 높여 체중을 늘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벌크업을 할 때는 다이어트와 마찬가지로 운동과 식단 두 가지가 잘 받쳐주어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식단 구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벌크업 진행 첫 번째 단계는 본인에게 맞는 탄수화물 고르기입니다. 식사 관점에서 볼 때 벌크업과 다이어트의 차이는 탄수화물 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다이어트 때는 고구마, 현미밥과 같은 음식들을 많이 선호하시는데 이런 음식들은 소화가 느리기 때문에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흰쌀밥, 베이글, 떡, 면과 같은 소화가 빨리 되는 탄수화물 중 본인에게 잘 맞는 음식을 찾아야 합니다. 소화가 빨리 되면 다음 끼니를 먹을 때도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더 많은 양의 칼로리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칼로리 설정하기입니다. 칼로리를 설정하려면 자신의 몸무게가 유지되는 유지 칼로리를 알아두면 좋습니다. 칼로리를 기록할 수 있는 어플을 통해 하루 섭취하는 음식들을 기록하고 일주일 정도 몸무게의 변화를 지켜본다면 자신의 유지 칼로리를 알 수 있습니다. 어플을 사용하시면 하루 섭취하는 음식물의 영양소의 비율, 칼로리까지 손쉽게 기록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오백 칼로리 정도를 더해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비율은 오 대 삼 대 이 정도에 가깝게 설정하고 체중의 변화가 없다면 탄수화물 양을 서서히 늘려나가시면 됩니다. 단백질은 체중의 일 점 오 배 정도로 설정하고 나머지 칼로리는 지방에 배치하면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체지방 관리입니다. 벌크업을 할 때 일반식 섭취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무분별하게 인스턴트 음식들을 자주 먹게 되면 체지방 수치를 관리하기 힘듭니다. 최대한 식단을 먹으려 노력하는 것이 좋고 일반식을 먹을 때도 튀김류, 당류 등이 적은 음식들을 고르셔야 됩니다. 체지방이 많이 높지 않은 몸 상태를 유지해야 운동 강도를 뽑을 수 있고 남성 호르몬 수치 또한 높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체지방이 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가지 않도록 웨이트 운동 후에 간단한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시거나 식사 선택에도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벌크업을 할 때 하루 정해둔 식사량을 채우는 것은 생각보다 많이 힘들 수 있습니다. 배가 고프지 않은데도 다음 끼니를 먹어야 되는 상황이 올 수 있고 소화가 되지 않아 불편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양의 음식을 소화하려면 장이나 위의 기능이 중요하기 때문에 유산균, 소화효소, 적정량의 채소 등을 같이 섭취해 주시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됩니다. 몸은 단기간에 변하기 어렵기 때문에 벌크업의 기간은 최소 세 달에서 네 달 정도로 설정하고 정해진 목표 체중을 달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먹고 운동하셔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벌크업 운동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